몽테뉴의 명언. 몽테뉴는 프랑스 사상가이자 철학자 수필가입니다. 몽테뉴는 몽테뉴라는 작은 마을에서 부유한 상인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청년 시절 법률을 공부하고 보르도 법원에서 법관으로 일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 후 1571년 그는 고향으로 돌아와 글쓰기에 전념했습니다. 1580년에는 유명한 수상록을 완성했는데 이 책에서는 인간의 진정한 모습을 사실적으로 그렸습니다. 몽테뉴의 연구와 관찰은 프랑스 문학사에서 모럴리스트 인간 연구가로 불립니다. 그는 모럴리스트 문학의 기초를 다지면서 수필 문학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몽테뉴는 처음에는 금욕적인 인생관을 가르쳤지만 시대의 변화와 충격에 따라 이념도 변화했습니다. 그는 인간 이성의 한계를 주장하면서 개혁을 혐오하고 보수주의를 신봉했지만 내심으로는 자유주의를 지지하고 귀족보다는 농민의 태도를 찬양했습니다. 또한 형식주의적 법 이론을 배척하고 인간애를 강조하는 등 인간의 가치를 추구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가지지 못하며 결과를 보고 나서야 자신의 역량을 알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몽테뉴는 모든 일을 조마조마한 생각으로 계획하며 철학 자체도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근거가 박약하며 아는 것이 없다는 사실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면서 철학이 가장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몽테뉴는 자기 자신을 높이 평가하는 것이 사람이 공적이나 사적으로 가장 그릇된 사상을 가지게 되는 주요한 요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철학을 가진 몽테뉴는 그 사상이 담긴 다양한 명언들을 남겼습니다. 이제 그의 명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식은 모든 것의 기초이며 그 기초가 부실하면 건물은 무너진다. 자기 자신을 알려라. 능력이 있어도 활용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우리의 마음은 무한한 크기이다. 자신의 역량에 따라 길이도 넓이도 달라진다. 불행은 자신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온다. 지식은 존경받는 바로 그 대상에 대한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알고자 하는 욕망에 대한 것이다.
인생은 흐르는 강이다. 저항하려고 하면 더 힘들게 느껴진다. 자연은 그 자체로 최고의 대가이다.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생을 정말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지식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이 더 큰 지혜인 것이다. 진실은 더 높은 목표에 대한 첫 번째 단계이다. 불행은 인생의 일부이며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이다. 자신을 높이 평가하는 것보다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성공은 많은 실패를 겪은 결과이다. 삶의 목표는 더 나은 인간이 되는 것이다. 사랑은 혼자만으로는 존재하지 않는다. 두 개체가 필요하다. 배움은 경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다. 이성은 감정을 지배해야 하며 감정이 이성을 지배하게 두면 곤란하다. 진리는 자연스럽게 빛을 발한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믿지 않아야 한다. 진실은 풍경처럼 시시하게 변하지 않는다. 몽테뉴의 명언은 진실과 인간의 방향에 대한 사상이 담겨 있고 그의 에세이에서 나온 생각들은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 인정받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유익한 지식 NALIGI였습니다.